아, 네, 이거 약간 죽일 수 있지만 어, 이렇게 죽이고 싶지가 않네 또. 이게 인성 폭발이라는 게 이런 건가? 꼭 이렇게 죽이고만 싶은 이 마음. 원래 이런 거죠, 님들. 어, 좋아, 좋아. 카드를 얻은 건 아니지? 어, 바로 가자, 그러면. <clears throat> 이번에는 마법사의 영원한 숙적, 주술사. 옆에 하스스톤 페인 친구 있는데 딱히 알려주고 있진 않습니다. 왜냐면 제가 알려주지 말라고 했거든요.
해머를 위하여.
후회하게 해드리죠.
그냥 해. 응.
Job's done.
음. 아, 내가 하고 있어. 음. 오케이. <clears throat> 완벽해. 아니야, 이거 지금 낼 필요가 있나? 어, 일단 내볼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clears throat> 우리 소중한 도발 능력이 있는데.
Job's done.
<clears throat> 쟤도 마법사라서 거시기를 하네. 오케이, 지능. 궁수.
Job's done.
아, 좋아요. 토템은 뭐야? <clears throat> 치유 토템. 내 턴이 끝날 때 모든 아군 하수인의 생명력을 회복시킨다. <clears throat> 사라.
밥이나 처먹어!
존나 치열하게 하길래 할인이 개멋진 거 보소 했는데 자세히 보니 여관 주인이랑 싸우고 있었네. 다시 유희 vs 카이바 캐삭방 보는 줄 알았다.
<laughs> 아니, <laughs> 처음이야 지금. 여관주의를 하면 안 되냐? <clears throat> 자, 지금 어차피 얘 두 명 다 내고
Job's done.
이제 여기서 턴을 종료해야죠. 그 마-, 다음, 다음 턴에 얘 내고 얘 내면은, 아, 얘 낼 필요가 없구나. 이상한 거 내겠지?
엄청 빠르고 강력한
와, 얘도 주술사라서 좀 그런 게 있네.
삼? 그냥 쓸까? 아, 써? 아, 나 뭔가 아깝냐, 왜 이렇게. 아, 뭔가 아까운데?
마법의 지배자야.
써? 아, 어, 뭔가 아까워. 뭔가 딱 쓴 다음에 다음 턴에 존나 센 거 나올 것 같아. 애껴. <clears throat> 애끼고 이제 이걸로, 아, 여기 미쳤어. 미쳤니? 어. 아, 이거 두 개 다 내자.
누가 의술서를
얘, 얘 세, 채나, 채나 채워주고. 쉽게 죽지 말라고. 어차피 죽을 거지만.
한 발이면 충분하죠.
음, 음, 어, 뭐라, 그냥, 그냥 해? 어. 뭔가 짜증나라고, 그냥. 뭔가, <laughs> 어, 뭔가 신경 쓰이게. 아, 얘로 얘 죽이면 되겠다. 그 얘로 얘 때리고. 아, 이렇게, 오케이.
소리 늑대 부족이 간다.
우와, 미친. 우와! 상관없어. 어, <laughs> 이게 피해를 육을 주, 육을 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놀라운. 잘 가라! 더러운 자식아. 주문 개세다, 나. 이건 아끼고. 오케이, 이걸로 다 때리자, 얘. 쓰레기 같은 자식아. 아, 얘는 그리고 얘를 그냥
해보겠습니다.
쓸모없어, 얘. 등장할 때만 쓸모 있는 녀석이야. 등장한 다음에는 쓸모가 없어.
아, 제 뒤로 오세요.
우와, 개세다. 이제 이걸 쓰는 거지. 이 쓰레기 자식. 아, 이거 또 나왔네, 맞짐? 어, 이거 쓸까? 어, 뭔가 느낌이 좋아. 지금 얘한테 내 방 꽂힐 것 같아. 어, 이 대마법사까지 소환해주고. <laughs> 그러면 칠의 피해를 뭐 죽겠지 뭐. 반반인데 거의. 빠 하나 둘 둘 셋. 하나 더, 한 개 더, 한 개 더, 한 개 더! 아, 정말 아쉽다. 이제 얘 필요 없으니까 얘, 얘로 얘 죽이자. 와, 개세다 나.
음, 네가 아무리 토템을 박아도, 뭐야 이건? 어, 가슴같이 생겼네. 그냥 불타는 토템이야? 질풍. 어, 미친. 어, 뭐야. 아, 질풍 두 번 공격할 수 있구나. 약간 매덕의 더블, 어, 더블 스트라이크 막 그런 거구나. 오케이, 딱히, 어, 잠깐만. 사, 일, 육, 구, 십일. 끝났잖아. 끝났잖아. 끝났지만 쓸 수 있는 건 다 써주는 센스. 따. 야, 닌 아무것도 남지 않았다는 걸 느끼게 해주고. 어, 화염구. <laughs> 요거 한번 맞아봐라, 이 자식. <laughs> 개세다고. 그 역시 마지막은 대마법사님께 맡기겠습니다. 따. 어, 얼음 회오리. 어, 뭐야. 오케이, 좋아, 좋아. <clears throat> 딱댐이 뭐야? 딱댐을 해야 돼? 왜? <clears throat> 뭐 모르겠다. 딱댐이 뭐, 뭐 이기면 됐지. 최고의 데미지를 주는 게 좋은 거 아니야? 어, 개 좋네 이거. 어, 나 개 좋아. 어디 보자. 화염구는 필수고. 아, 그냥 강박증? 딱 맞춰서 영. 아니, 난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저 매덕에 할 때도 지금 이기는 거 일부러 막 한 턴 주고 살려주고 하면서 내가 더 세져가지고 막 마이너스 백이십 막 이렇게 만들어서 죽이고 그랬어. <clears throat> 이게 개쓸모가 없는 것 같아. 얘 버리자. <clears throat> 도발의 능력이 있는 영이 하수인을 둘 소환. 어, 이런 거 좋지. 이런 걸로 시간을 벌 수 있다고. 내가 마법을 쓸 수 있는 시간을. 궁수, 화살. 그 얘도 그렇게 쓸모 있는 것 같진 않아. 하나 하나 빼고 어, 대마법사도 하나면 될 것 같아. 얘 하나 넣고 신비한 지능 하나 추가해주고. <clears throat> 오케이, 완벽하다. <clears throat> 그러면은 누굴 잡을까 이번엔? 성기사. 어, 성기사. 흑마법사는 마지막에 상대하고 싶다. 왜냐면 난 마법사니까. 성기사자. <clears throat>
제이나!
빛, 웃어. 웃어!
명예롭게 싸우리.
그래, 명예롭게, 명예롭게 후회하게 해드리죠.
후회하게 해드리죠.
어, 화염구 개 많네? 그냥 하자. 어. 하나만 뺄까? 하나면 돼요.
어, 좋다. 딱 좋다. 야, 일, 이, 삼, 사. 아, 이거 뭐 거의 뭐, 영, 일, 이, 삼, 사. 이거 완전 스트레이트거든요. <laughs> 빅잼이야. 음. 네, 처음에 딱 좋네. 궁수로 얘 딱 죽여주고.
한 발이면 충분하죠.
딱, 딱 죽여주고. <clears throat> 턴을 마, 마치도록 하지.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오. 어, 얘 계속 이, 얘를 소환할 수 있는 거야? 이거 대신? 개 좋잖아. 그럼 난 계속 이걸로 죽여야지. <laughs> 야, 계속 소환하면 계속 죽이면 되는 거 아님?
대가리
어, 여기까지. 고꼬, 꼬꼬마대다. 빛의 정의. 무기, 무기찬 거야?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아, 무기찬 거야? 어이구. 완전 개자식이네, 저거. <clears throat> 좋아. 아직은 때가 아니다. 그럼 힘을 한번 모아보자. 음, 힘을 모아서 한번 해볼까? 기다렸다가 힘을 모아서 하는 거지. 주문을 그냥 난사하는 거지. 아, 이것 때문에 나도 맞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환영 복제. 아, 딱 좋, 딱 좋구요. 어, 딱 지금 타이밍이거든요, 이게. 어, 딱 좋고. <clears throat> 계속 모아보자. 주문 개세게 한번 써보고 싶다. 화염구 막 데미지 막 이십 이렇게 써보고 싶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에반 거 알지만, 음, 몇 되지? 아, 화염구, 화염구 두 개. <clears throat> 그러면은 이쯤에서 이제 어, 달라란 마법사 소환해주고,
나는 마법의 지배자야.
이제 한 마리 없애주고, 천벌의 망치. 와, 미쳤다. 아, 달라란이 이렇게 가네. 어, 안 가네? 아, 도발 있지? 얘 한 대 때렸는데 지금 줘서 뭐하니? 얘 한 대 때렸, 얘 한 대 때렸는데 지금 이거 줘서 뭐 할 거야? 또 차네, 돌진. 어, 이거 저, <laughs> 잠깐, 이 한 대 때렸는데 사 대 뭐 할 거야, 이거?
한 발이면 충분하죠.
뭐 할 거야, 이 자식아. 오케이. 이거는 그것도 할 수 있나? 영웅도 때릴 수 있나, 이걸로?
그럼 여기서 이쯤에서 이제 오우거 마법사 딱 꺼내주고,
준비됐어? 난 아직인데.
어, 신비한 화살 하나 써주자. 얘, 얘 혼자 다섯, 다섯 대 다 쳐맞는 거지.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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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어, 개 좋네? 하지만, 어, 아, 네, 이거 약간 죽일 수 있지만, 어, 이렇게 죽이고 싶지가 않네, 또. 이게 인성 폭발이라는 게 이런 건가? 꼭 이렇게 죽이고만 싶은 이 마음. 원래 이런 거죠, 님들. <laughs> 아, 한 대 더 맞아라. <laughs> 오케이. <clears throat> 따, 따.
해보겠습니다.
야, 이제 화염구 두 방으로 끝내자. 응, 깔끔하다.
놈들은 뭐에 당했는지도 모를 거야.
어? 그래도 끝나. 어, 그래. 어? 아, 얘한테 쓴 거지? 어. 그래도 끝나. <clears throat> 그래도 끝나는 거거든. 음. 가라. 아, 너무 쉬운데? 성기사.